안녕하세요, 남현우 대표입니다. 제가 자고 일어났더니 오늘도 한 이백만 원 어, 정도 어, 이렇게 매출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홈페이지 매출이 올라와 있었던데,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자책 하나 써두면은 자는 동안에도 돈이 되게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수익화하는 모습을 보고 어, 많은 분들이 어떻게 저처럼 이렇게 될 수 있나, 어, 제가 여행도 되게 많이 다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뭐 올해 말에도 이제 미국 여행 예정이고, 지난달에는 도쿄 갔다 왔고, 이렇게 매달 해외여행 다니면서 어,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제가 유튜브 영상도 찍고 했는데 사실 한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떤 한계냐면 지식과 실행은 좀 다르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좋은 지식을 전달을 해줘도 어, 상대방이 듣고 그 지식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없다는 거를 제가 깨달아 버렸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어, 여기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어떻게 하면은 삶을 바꿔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냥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보다 제가 뭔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어, 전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어, 이분들께 좀 전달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글쓰기 실력만 봐도 솔직히 여러분들이 지금 아무리 글쓰기 연습을 해도 한 삼 년간 노력을 해야 이제 웬만한 작가들 정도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노력을 했을 때. 근데 여러분들이 삼 년 동안 뭐 글만 쓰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진입장벽이 전자책이 생각보다 높았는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대신 써줄 수 있는, 어, 그런 내가 대신 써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구축이 된다면 어, 다른 분들이 쉽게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 개발자 분들과 이제 만들어낸 게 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어, 진짜로 제가 성공, 지금까지 뭐 몇만 명 될 거 아니에요. 어, 저를 거쳐가신 분들이 수강생분들도 그렇고 몇만 명 되시고, 제가 오 년 넘게 사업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데이터, 제가 개인적으로 시행착오한 내용들이랑 그리고 제가 성공한 데이터를 모두 담아서 이거를 에이아이한테 학습시킨 다음에 이 에이아이가 마치 제가 대신 써주는 것처럼 글을 써줄 수 있다면 수강생분들 그리고 어, 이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들은 되게 쉽게 전자책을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일 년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일 년 준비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고요. 이 프로그램을 만든 이유는 일단 여러분들 지피티나 뭐 이런 거에다가 전자책 써보셨으면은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너무 낮습니다. 왜 퀄리티가 낮을까요?
일단 그 에이아이, 지피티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학습된 데이터가 있어야 최적화된 값을 내, 아, 최적화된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런 데이터도 입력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글을 써줘 라고 하면은 피상적인 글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어떤 데이터를 넣는지가 정말 중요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저는 특별하게, 어, 저만의 알고리즘, 아, 저만의 에이아이 그 시스템을, 생성형 에이아이 시스템을 만들어 낸 거고요. 실제로 제가 한번 요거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요거 테스트, 파일럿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 이거를 활용하자마자 수익이 되게 많이 높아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이제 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아, 주제 입력, 뭐 분석 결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 주제 입력에다가 주제를 뭐 주식 수익화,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하면은 적합도 분석하기를 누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적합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분석 결과 팔십 점이면은 괜찮은 점수죠. 그래서 왜 괜찮은지, 어, 이렇게 제가 가진 데이터에 기반해서 얘가 평가를 해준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에 이 평가하는 건 크몽에 있는 모든 전자책 데이터 파일과 그리고 제가 별도로 가진 시장 데이터 파일을 넣어서 분석 결과를 얘가 대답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결, 뭐 결과 점수가 칠십 점 이상인 걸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겟 컨셉, 음, 이 부분 가시면은 이제 누가 이 책을 읽을 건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대, 어, 삼십 대 직장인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타겟의 가장 큰 고민을 찾으셔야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뭐 아무거나 입력하시는 것보다 실제로 그 좀 사이트 가셔서, 어, 실제로 뭐 커뮤니티나 사이트 같은 데 가셔서 그 사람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보는 건 댓글, 유튜브도 그렇고 댓글이나 이런 거 보면은 게시판 보면은 잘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 그런 걸 구체적으로 쓰면 쓸수록 밑에 컨셉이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테스트니까, 어, 한번 그냥 해볼게요. 삼십 대 직장인의 주식, 어, 투자금이 부족하다. 음, 그리고 이 번 원금을 잃을까봐 두렵다. 어, 삼 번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어, 도박 같아서 무섭다. 뭐 이런 느낌으로 쓴 다음에 한 줄 컨셉을 생성을 하는 겁니다. 네, 한 줄 컨셉을 생성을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일, 이, 삼, 사, 오 번 어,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래서 여기서 적합한 주제를 쓰면 되겠죠. 보면은 워렌 버핏처럼 노, 한 상, 즉 맞춤형 단타매매로 상위, 단타매매라는 컨셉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목 생성 쪽 한번 봐볼게요. 네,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제목이 생성이 되는데요. 네, 보시면은 뭐 이렇게 제목들이 나오죠. 어, 월급 로그아웃 요런 것도 괜찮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목을 쓰시면 되고, 혹시 더 필요하시다, 어, 다른 걸로 해보고 싶다, 그럼 제목 생성하기 한번 더 누르면은 또 다른 걸로 나와요. 그래서 요 제목 같은 경우도 그냥 추천을 해주는 게 아니라요. 어, 실제로 이제 인기 있었던 제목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가지고 있었던, 어, 제 생각들, 에, 이런 거를 다 조건값에다가 포함을 시키고 얘를 똑똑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좋은 답변이 나오고요. 그리고 목차 설계로 가보겠습니다. 목차 생성하기 누르면은 얘가 목차도 이렇게 생성을 해줘요. 음. 어, 제가 말을 해서 그렇지 말 안 하고 하면은 이거 뭐 지금 일 분 안에도 할 수 있는 작업이죠. 그래서, 어, 왜 나만 제자리 걸음일까 뭐 이런 것들 여기다가 이렇게 잘 목차를 써줬고요. 수정하고 싶으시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수정을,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어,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본문 작성 가시면은 여기 소제목 생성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제목 생성이라고 하면은, 아, 요 목차별로 요 밑에 있는 소제목 요게 생성되는 건데요. 어, 네. 되게 괜찮게 나오죠. 어, 결과 보면은. 그래서, 어, 요게 나오면 이제 질문 생성하기를 누르시면 돼요. 예. 요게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세상 만 원 넣고, 이 소제목이 세 개인데 각각 선택하고 요거에 대한 이제 질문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어, 글을 쓸 때 제일 어려운 게 본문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어, 그렇다고 지피티에 놓으면은 뻔한 내용 나오고, 그래서 그거를 제가 방지하기 위해서 인터뷰가 나오게끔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맞는, 어, 답변을 얘한테 해주면요, 여기에 이 스텝 이 부분의 본문 생성을 누르면 본문이 되게 깔끔하게 나옵니다. 네, 여기에 이제 답변을 제가 임의로 좀 생성을 해놨는데요. 이 답변을 한번 제가 입력을 해볼게요. 어, 미리 입력해 놓은 거. 그래서 여기랑 이렇게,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답변을 해놓고 얘한테 본문을 생성하기 예, 눌러주면요. 이제 얘가 본문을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에 이렇게 생성을 해줍니다. 예, 보시면은 되게 잘해주죠. 음. 그래서 만약에 요거 이 본문 관련해 가지고 한번 보고 싶다 전반적으로 하면은 밑에 작성된 내용 전체 보기 어, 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글 되게 잘 작성해 주죠. 예, 그래서 요 내용 그대로 쓰시면 되고, 그, 아, 이 내용을 활용하시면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문체 다듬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 뭐 스토리텔링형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변환하기 또 눌러주면은요, 아까 그 우리가 말한 그 초안에서 얘가 조금 더 원하는 형태로, 어, 이렇게 작성을 해줘요. 어, 되게 재밌죠? 스토리텔링, 직설적, 전문적, 친근적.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책을 쓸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한 번 더 이 문장이 수정돼서 더 퀄리티가 훨씬 높아진다는 거. 어, 그래서 어, 되게 좋고, 여기 보면은 품질 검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 어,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은 점수. 사실 칠 점 이상이면은 다 되게 좋은 점수거든요. 그래서 칠 점 이상이 아닌 점수가 뭔가 있다 라고 하면은 그거를 바꿔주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거를 수정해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왜 뭐를 바꾸면 좋을지, 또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가 옆에 또 한 번 뜹니다. 그래서 총 세 번 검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이렇게 내용 작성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문체 다듬기에서 얘가 한 번 더 원하는 스타일로 어, 문체를 바꿔주고, 마지막으로 어떤 부분을 좀 더 개선하면 좋겠다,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게 글을 아예 못 쓰셔도 이것만 있으시면은, 어, 전문 작가인 저만큼 글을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요 품질 검사 요 데이터도 다 제 빅데이터를 활용한 거기 때문에, 어, 신뢰도 높게끔 점수가, 어, 정확도가 높게끔 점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최종 출력 나오면은 원하는 폰트랑 크기, 본문 크기, 제목 크기 정하실 수도 있고, 여기에 텍스트 뭐 원하시면 텍스트, 뭐 워드, 한글 맞춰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셔서 바로 크몽이나 아니면 이렇게 판매하실 곳에 업로드만 하시면 수익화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엄청 간단하죠. 어, 이거 맘만 먹고 쓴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일주일 안에도 전자책이 완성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고요. 네, 보신 것처럼 이 프로그램만 있으시면은 누구라도 여러분들이 전자책으로 수익화, 평생연금 얻으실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고요. 이 프로그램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보시면은 제가 링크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고, 구매하신 다음에 이용하는 것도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 프로그램 공개한다고 했을 때 써보신 분들 그리고 제 직원분들이 어, 대표님 이러면은 저희 사업 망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까지 좋은 프로그램 여기에다가 다 정보 공개해도 되냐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제 프로그램 많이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제가 더 좋은 가치를 많이 많이 제공할수록 저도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저를 찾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정말로, 어, 큰, 큰 어려움 없이 성공할 수 있는지 계속 고민을 해요. 그래서 이런 영상도 만들고 프로그램도 만든 거니까요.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가치 있게 사용하셔서 성공하시고 경험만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값진 도전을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